혹시 가볍지만 따뜻함과 스타일을 모두 챙길 수 있는 패딩을 찾고 계신가요? 내셔널지오그래픽 25년 F/W 신형 헤론 경량 패딩 구스다운은 그런 고민을 완벽하게 해결해줄 제품입니다. 뛰어난 경량성으로 부담 없이 착용하면서도 고급 구스다운 충전재가 포근한 보온성을 자랑해 추운 날씨에도 따뜻함을 유지해줍니다. 남녀 모두 착용 가능하여 커플이나 가족 모두에게 어울리며 세련된 디자인이 어떤 옷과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집니다. 뛰어난 내구성과 우수한 방수 기능까지 갖춰 일상은 물론 야외 활동에서도 믿고 입을 수 있어요. 가볍고 따뜻하며 스타일리시한 내셔널지오그래픽 경량 패딩으로 겨울철 필수 아이템을 완성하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